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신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또사니 원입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조용했어요. 이번 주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계속 조용하죠. 나이키의 서머 위크 때 올해 상반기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그런 신발들을 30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드로우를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말도 안 되게끔 적은 수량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려니 합니다. 뭐 될놈 데리고 안 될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 주에는 그리고 스니커 하우스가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잠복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괜찮은 신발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을 보신다 그러면은 네, 어떤 신발인가요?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스니커 하우스를 즐기는 재미가 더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아이는요, 짐레드라고 이름이 붙여진 신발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 신발이 우리나라에서는 좀 독특하게 불리고 있는 현상을 좀 발견을 했었는데, 피고래라고 불리우는데 이게 왜 피고래인지는 조던 1탄 하이 OG 버전 중에서 검흰이라고 해서 검은색과 흰색의 조화로 심플하면서도 멋있는 신발이 있었는데 범고래라고 우리나라에서 이름이 계속 불리우고 있었어요. 그 어디를 가도 뭐 웨일이라는 이름은 붙어있지 않습니다. 그런 범고래의 swoosh 모양이 짐레드라는 약간 다크한 레드가 사용이 됐기 때문에 피를 흘리고 있는 고래다라고 해서 피고래라고 한다는데 그러지 마세요. 네. 어쨌든 이름 바꿔 부르는 거 썩 유쾌하지만은 않잖아요. 뭐 기억에 남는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 신발이 갖고 있는 고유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짐레드라고 불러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2015년도 14년도쯤이었나요? 짐레드라는 컬러가 사실 먼저 발매가 됐었어요. 1 OG 버전으로 해서 짐레드라는 게 발매가 됐었는데 메인으로 사용됐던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고 있는 이 신발이 짐레드라는 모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발매를 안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도 많았고 그때 당시에는 조던 1탄에 대한 인기가 지금보다 훨씬 높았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시지는 못하셨을 텐데 이번에 나왔던 이 모델 또한 짐레드라는 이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컬러도 컬러지만 가죽의 소재가 굉장히 독특하다라고 전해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 중점적으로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같이 살펴볼게요. USA 8 사이즈 반업해서 저는 260 사이즈 선택을 했고요. 블랙 짐레드라는 컬러가 사용이 됐는데 독특하게 화이트 세일이 같이 쓰였어요. 컬러 이름 중에 오프화이트라는 컬러가 있는데 그게 이제 약간 aging을 먹은 듯한 빈티지 느낌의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이 컬러가 사용이 됐다라고 합니다. 제품 번호는 555088-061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미 먼저 리뷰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인기가 발매 전부터 굉장히 많았었고 기다리셨던 분들도 많았고 생각보다 발매된 수량도 많았기 때문에 지금 원체 캠핑 문화가 과열이 돼 있었는데 이 제품만큼은 그래도 아침 일찍 움직이셨다면은 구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셨을 거예요. 국내에는 뭐 남자 사이즈하고 여자 사이즈, 이제 GS 사이즈로 해서 같이 발매가 됐었고, 생각보다 GS 사이즈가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이유는 아시죠? 네, 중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가져가셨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근 들어서 이런 컬러의 가죽 소재는 처음 봤던 것 같아요. 지금 어퍼에 사용된 가죽, 이 검정색으로 사용된 가죽을 조금 집중 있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유광 가죽이 사용이 됐는데, 이런 유광 가죽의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그냥 조던 1탄에 그 엔젤러스, 그 커스텀을 하시는 분들께서 칠하는 그 페인트가 있어요. 그 페인트를 칠했을 때 약간 요런 느낌의 컬러링이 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이 잘 표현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얀색 부분, 네, 깔끔하게 하얀색 들어가 있고, 이 짐레드라고 불리우는 이 빨간색 부분 있잖아요. 약간 탁한, 다크한 빨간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레드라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흑색이 섞여 있는, 정말 이 신발이 갖고 있는 닉네임이 피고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좀 체했을 때 손 따면은 약간 이렇게 검티티한 그런 안 좋은 혈이 약간 이런 컬러를 내는데, 그래서 피고래라는 이름이 붙지 않았나 싶어요. 어떤 분께서 처음 시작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신기한 거는 <laughs> 같습니다. 이름 참 잘 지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짐레드라고 이름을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깔끔하게 잘 떨어져 있습니다. 신발 자체가 굉장히 깔끔한 컬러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colorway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없는 이 컬러 밸런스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이 midsole을 보시게 되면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흰색은 어쨌든 변색은 오게 되어 있는데 이 aging, off-white가 들어가 있는 약간 세월의 흔적을 먹은 듯한 빈티지 느낌이 나는 이 aging이 들어간 sail 컬러, 오프화이트 컬러라고 불리우는 이 컬러가 사용이 됐기 때문에 정말 세 가지 색상 플러스 네 가지 색상이 굉장히 괜찮은 밸런스를 이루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 봤을 때는 내 거 왜 이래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사이즈표에 사용된 컬러를 보고서 아, 납득을 할 수가 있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알고 있는 스토리는 없습니다. 이게 왜 어디에서 시작된 컬러 베이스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검은색과 빨간색, 흰색이 들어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블랙토 혹은 이제 뭐 시카고 그 신발과는 다르게 정말 스토리가 없기도 하고, 이 신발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는 나포리셀이라는 신발이 있는데 그 신발이 굉장히 오버랩돼서 잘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특별하게 뭐 리뷰를 해드릴 거는 없는 것 같고요. 검은색 베이스에 기본 끈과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데 오히려 흰색이 조금 안 들어가 있어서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도 빨간색으로 꼈을 때 어떤 룩이 연출이 되는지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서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 바꿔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신발 이쁘죠? 자, 여러분 짐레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봤습니다. 보셨다시피 가죽의 어떤 그 유광의 소재도 굉장히 독특했고 신발이 갖고 있는 컬러 배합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신발 뭐 충분히 매력적으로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유광 가죽과 평범한 가죽과 그리고 이 짐레드 컬러가 쓰인 쪽은 또 무광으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참 그 가죽의 소재만으로도 이런 좀 다른 분위기를 줄 뿐만 아니라 midsole에 사용된 aging, 그 오프화이트 컬러라고 하죠. midsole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뭐 내가 1탄을 하나 꼭 신고 싶다고 하신다 그러면은 저는 뭐 실패 없는 컬러의 배합으로 이루어진, 그리고 상대적으로 resell가가 저렴한 이 짐레드라는 모델에 대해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 분명히 이 모델은 언젠가 또 뜰 거예요. 다른 1탄들에 비해서 조금은 낮게 형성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금방 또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스니커 하우스에서 저는 아마 금요일, 토요일 둘 다 등장을 하게 될 것 같고 토요일에는 오후에 아마 그 장소에 나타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신다면은 네, 가까이 오셔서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한테 도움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